안녕하세요. 도움을 드리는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은 선납금 0원 전액할부 유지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그 이야기의 주인공은 바로 현대자동차 대표 중형 세단 현대 DN8 쏘나타 차량입니다. 19년 3월 6일 최초 렌더링이 발표가 되면서 이어서 3월 11일 날 사전 예약이 그대로 진행이 되면서 출시가 되었습니다. 바로 현 시점에서는 현대자동차 쏘나타 중 가장 최신 쏘나타이죠. 기존 쏘나타 뉴 라이즈에서 전체적인 디자인과 내부 트림이 바뀌게 되면서 중형 차량 시장을 새롭게 개척했습니다. 현대자동차는 쏘나타가 대표 주력 모델이다 보니 그만큼 많은 변화와 시도를 해보기도 하죠. 뉴 EF 쏘나타도 그랬고 과거 쿠페형 YF 쏘나타도 그랬습니다. 이 DN8 쏘나타도 마찬가지로 그들을 그대로 재현하려고 하는 듯 굉장히 깔끔하고 볼 수 없었던 차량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기존 쏘나타 같은 경우는 그랜저의 플랫폼만 서로 공유하는 입장이기도 했는데 이번에는 굉장히 새롭게 나왔기 때문에 그랜저와 어깨를 닿을 수 있을 정도로 잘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새끼 그랜저, 베이비 그랜저라는 별명이 DN8 쏘나타에 붙게 되었죠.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DN8 쏘나타 선납금 0원 전액할부 유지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DN8 쏘나타 같은 경우는 주력 모델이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그렇다면 DN8 쏘나타 프리미엄 등급의 평균 시세를 보면 되겠죠. 평균 시세는 2,500만원 돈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 금액으로 한번 플랜을 세워보겠습니다. 차량 구매 가격 2,500만원으로 산출을 하고요. 이전비 계산법은 저희 영상을 한 번이라도 시청해 보셨다면 누구나 다 아실 것 같습니다. 차량 구매 가액의 8% 플러스 35만원의 매도비가 발생이 되시고요. 여기서 특이사항으로 등본상 주소지가 경기권이시게 되면 기존의 8%가 아닌 차량 구매 가액의 7%가 적용이 된다는 점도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바로 차량에 대해서 안내해 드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2,500만원 차량에 대한 이전비는 8%인 200만원, 플러스 35만원의 매도비가 발생하시기 때문에 235만원의 이전비가 책정이 되실 겁니다. 그렇게 되면 2,500만원 플러스 이전비 235만원, 이 금액을 합치게 되면 2,735만원의 등취득세와 차량 가격이 세팅이 되겠죠. 여기서 모니카 업체 다이렉트 금리인 6%로 적용을 한번 해보면요. 차량 금액 등취득세 모두 포함한 금액 2,735만원에서 48개월 기준 64만원, 60개월 기준 52만원 돈이 이자 포함해서 나오시게 됩니다. 자, 그러면 월 납입금을 넘어서 이제 보험료 한번 산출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사실 보험비의 경우에는 운전 경력과 사고 경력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종합이 돼서 나오게 되는 게 보험비라 굉장히 호불호가 갈리고 의견이 조금 바로 바뀔 수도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1년 기준으로 산출해 보면 약 120만 원 돈이 나오시게 됩니다. 이 120만 원을 12개월로 쪼개게 되면 한 달에 약 10만 원 돈이 보험료로 나오신다는 말씀이죠. 보험비에 이어서 의료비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DN8 쏘나타 같은 경우는 공인연비가 10km에서 13km로 공인연비가 측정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중간 공인연비는 11km로 공인연비를 측정해 볼 건데요. 하루 약 50km를 주행 결과를 토대로 보고 11km 연비를 계산을 해보게 되면 하루에 약 6,000원 돈이 나오시게 됩니다. 이 6,000원을 한 달 30일로 곱하게 되면 약 18만원 돈이 한 달에 의료비가 예상이 되죠. 의료비에 이어서 자동차세로 넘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해당 DN8 쏘나타 같은 경우는 2000cc 프리미엄 등급이라서 이 DN8 쏘나타가 출고한 지 2년차라고 가정을 하면 1년에 약 50만원 돈이 자동차세로 나오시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자동차세는 약 한 달에 16,000원 돈이 나오신다는 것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렇게 되면 60개월 기준으로 모든 금액을 한번 합쳐보겠습니다. 월할부금, 보험료, 의료비, 마지막으로 자동차세까지 총 약 80만원 돈이 나오시게 됩니다. 많으면 많다, 적으면 적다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또 월납입금이나 그런 걸 평균적으로 보고 또 선수금이 얼만큼 들어갔는지 그런 것들을 파악할 수 있으니까요. 딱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해당 차량에 대한 선납금 0원 전액할부 유지비에 대해서 안내를 한번 해드려 봤고요. DN8 쏘나타가 최초 출시를 하게 되면서 정말 대한민국 중형 차량도 수입 세단과 이제 비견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잘 나왔다라는 게 느껴지는데요. 일반 DN8 쏘나타, DN8 쏘나타 하이브리드, 또 이어서 센슈어스 스포니스 DN8 쏘나타 터보 모델인데요. 여러 가지 성격이 들어가 있는 DN8 쏘나타가 굉장히 많습니다. 고객님은 어떤 DN8 쏘나타가 마음에 드시나요? 항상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하성현이었습니다.
You don't talk to me, you're too busy living in your head.